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짤막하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에, 당부에도 썼습니다만 이, 이 사악한 이해찬 민주당 대표 보수를 괴멸시키고 이십 년 정권을 연장하겠다는 그 말을 했습니다. 이게 지나가는 말이 아닙니다. 웃기는 얘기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왜? 보수가 이해찬이 말대로 괴멸됐어요. 애국당 빼놓고. 근데 지금 애국당이 빼놓고 이 나라에 좀 우파를 지킬 정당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어제 그저께인가 김문수 도지사 페이스북을 보니까 한국당 사쿠라당이라고 했어요. 네. 이게 야당인지 노무현당인지 하면서 사쿠라당이라고 했어요. 그게 김문수 도지사뿐만 아니고 아까 우리 백태출, 박대출 의원이나 이유정 의원이나 다 똑같아. 다만 그 몇 명들 뭐 복당파라는데 저는 환양면파라고 해요. 더 낫다는 환양면이란 말 알죠? 환양면파라고 그래요. 저는. 복당파란 말은 아주 고사한 말이에요. 그거는. 앞으로 환양면파라고 그래요. 예. 그놈들만 내쫓으면, 그래서 우리가 이해찬이 민주당하고 싸울 수 있는 정당, 우리 조원진이가 이끌어가는, 조원진 대표 이끌어가는 대한애국당, 응? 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 다 같이 대동단결해서 일치단결해서 똘똘 뭉쳐서 박근혜 대통령 석방될 때까지 싸워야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얘기는 이미 우리의 갈 길은 나왔어요. 그 조선일보가 여론조사한 바에 의하면 우리 정체성이 나왔어요. 하나는 자유민주 체제와 시장경제, 우리가 맨날 조원진 대표가 주장하는 그 체제를 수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칠십일 퍼센트 박근혜 대통령 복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복권은 탄핵이 무효되고 청와대로 복권하는 것이 박근혜 대통령 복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까지 다이렉트하게 투자해 주실 부탁드리며 오늘 창당 일 주년 감사합니다.